소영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짠!
아, 이거 놔. 아, 이거 놔.
스텝 원! 계란을 먼저 풀어줍니다. 스텝 투! 그 위에 밀가루를 듬뿍 뿌려줍니다. 스텝 쓰리! 마지막으로 특제 소스를 듬뿍 뿌려주면 스페셜 케이크 완성! 소영아, 생일 축하해!
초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. 고마워. <laughs> 너무 감동이야. 나도 사랑해. 사랑해.
야, 따순이, 이거 네가 해. 네가 먹을 거잖아.
그래. 그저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. 응?
언니!
어머, 어머, 너구나. 은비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. 어, 이름이, 어, 뭐랬더라?
방금 울 언니한테 왜 그러신 거예요?
라진아.
딱 보면 몰라? 장난치는 거잖아. 장난.
장난은요, 당한 사람도 재밌어야 되는 거거든요.
장난 맞아, 라진아. 언니도 재밌어.
아, 그렇구나. 하긴 은비 언니는 인기 짱이니까.
너 이러고 놀아? 순진한 애들 데리고.
울 언니는 못하는 게 없어요. 떡볶이도 엄청 맛있게 만들어요.
떡볶이에 뭐가 들어가길래 그렇게 맛있을까? 혹시 까나리 액젓?
마지막으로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궁금해? 그럼 알려줘야지. 어... 그... 냥. 이은비라서 다 싫어.
강소영, 너 어디까지 더 내려갈래? 지금도 최악인데.
이게 진짜 씨. 얘들아, 커튼 쳐.
자기소개.
통영 누리여고에서 전학 온 강소영이라고 해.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잘 부탁할.
잘 부탁해. 내가 고민이 하나 있는데.
네 고민 같은 거 듣기 싫어. 다른 사람 찾아봐.
통영에 있을 때 우리 반에 유명한 왕따가 하나 있었거든. 잘난 척하고 나대다가 한 방에 훅 갔어. 친구들끼리 장난 좀 칠 수 있는 건데 걔가 죽는 바람에 아무 잘못도 없는 내가 전학까지 오게 됐잖아.
하고 싶은 말이 뭔데?
죽었던 사람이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? 그래서 좀 알아보려고. 그 왕따 죽었는지 살았는지.
친구가 죽었는데 겨우 그런 생각밖에 못하니? 너 참 불쌍하다.
네가 그 말 할 줄 알았지. 우리 따순이 변한 게 하나도 없네. 야, 이은비, 오랜만이다. 야, 내가 네 때문에 통영에서 무슨 꼴을 당했는지 알아? 안녕, 고은별.
강소영, 따라와.
아, 다리 아파 죽겠네.
넌 내가 안 무섭니?
어? 무서워? 야, 나만 봐도 벌벌 떨던 따순이 많이 컸네.
난 네가 무슨 말을 해도 아무도 널 믿지 않게 만들 자신 있는데. 괜찮겠어? 또 쫓기듯 전학 가서 적응하려면 참 피곤하겠다. 전학이 아닌가? 그게 어딘진 말 안 해도 알지.
그게 어딘데? 어디냐고. 할 수 있으면 해봐. 어? 해보라니까? 어?
내 동생은 당하고만 있었는지 몰라도 난 아니야. 너 사람 잘못 봤어.
야, 고은별. 너 내가 이대로 찌그러질 것 같지? 너랑 이은비, 니들 무사할 것 같아?
강소영, 거울 좀 봐. 네 얼굴이 어떤지.
뭐?
센 척하면서 소리만 질러댄다고 감춰지니? 난 겪어봐서 알거든. 속으론 지우고 싶고 도망가고 싶어 미치겠네. 네 맘. 강소영, 잘 들어.
똑같이 생긴 너희들 얼굴. 그 동영상 떠올리면서 이러쿵저러쿵 떠들어대겠지.
그거 네가 찍은 거야?
아마도?
똑바로 대답해.
그래. 맞아. 뭐, 뭐 하는 거야?
그 동영상 누구한테 보여주거나 네 입에서 동영상의 동자라도 꺼내면 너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.
이거 없앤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냐? 충고하는데 내 머리가 기억하는 네가 살 길을 가능한 내 눈앞에 띄지 않는 거. 가능한 아무 짓도 하지 않는 거. 그것뿐이야.
내가 걔 그럴 줄 알았지. 왜? 아직도 안 믿겨져? 우리 따순이 죽다 돌아왔는데 환영식 한번 거하게 해줘야지. 너, 너 미쳤어? 야! 뭐 하는 거야?
네 거 밟으니까 아프냐? 너 지금 나 죽이고 싶지?
어. 너 죽여버리고 싶어.
이깟 핸드폰만 밟혀도 죽이고 싶은데 널 보는 난 무슨 생각이 들까?
이 발 치워?
조용히 있든가 뒷말 안 나오게 확실히 밟아버리라고 몇 번을 말했어. 이거 하나 처리 못해서 기어코 공천을 탈락하게 만들어!
그만 좀 해요!
뭘 그만해! 통영 버리고 여기 와서 다시 자리 잡느라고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덜 떨어진 자식놈 때문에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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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게 무슨 꼴이냐고! 또 이런 멍청한 짓 벌이면 자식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다!
무슨 일이야?
갈 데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어서. 내가 불쌍하다며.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랬다며. 동영상 같은 거 없어. 네 잘난 언니가 휴대폰 박살내서 없애버렸거든. 고은별한테 눈물나게 고마울 지경이다. 나 너한테 사과 같은 거 절대로 안 할 거야.
너 후회하고 있는 거 다 알아. 내가 너한테 줄 수 있는 위로는 내가 살아있다는 거. 문득 잘못한 일을 깨달았을 때 사과를 받아줄 사람이 이 세상에 없다는 게 얼마나 끔찍한 일이니.
이은비.